가자 에로.
아, hi.
나 입장하려는 채널에 사람이 꽉 찼다는데?
나도 안 들어가죠.
이거 멀티 모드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?
그럼 어떻게?
나 요즘 합방 엄청 터져서 안 되면 할 거 준비하긴 했어.
너 준비된 사람이구나.
최근 합방 5개 터져서 이제 준비한다고. 피크 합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
개발진님 보고 계시죠? 공식으로 여기 만들어 보십시오.
난 일단 오늘 짐승
와,
가자, 통깡아. 왜?
멈춰라! 이 녀석들은 이 산에 올라갈 자격이 없다.
내려와 이 개새끼야.
악몽을 한번 부활시켜 볼까요?
할게.
럭키한테 있어, 럭키한테.
왜?
나 미드 1대1 델로 32개.
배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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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낭.
저 새끼 넘어져서 저거 한 번만 떨거라.
얘들아, 여기 빨간 열매 있어.
진짜 바로 버려버리게.
자, 급식 드리겠습니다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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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야, 잠깐만.
갈고리로 델로 잡아다가 던져버릴 거.
안돼, 내 나팔!
형 주워와.
깜짝!
아니 아씨 이걸 주웠네 이것도.
어? 야, 델로 그거 구우면 소리 달라지는 거 아니야?
진짜로?
도전과제 있어.
잠깐만, 왜 갑자기 잠이.
버려 빨리. 버려 빨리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버려.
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!
어차피 일어나. 어차피 일어날 거야.
아우, 안돼, 내 나팔!
영규야 무슨 일이야?
진짜야?
대신 이거 줄게.
비켜, 나팔이가 기다린다. 찾았다.
줘봐. 가자.
아, 줘.
올라가서 줄게.
아, 왜 압수해?
압수 아니야. 너 다 크면 줄게, 엄마가.
그게 압수잖아!
아, 뭘 압수야, 그냥. 진짜 압수해버렸어, 나.
아.
근데 잠깐 가방은 왜 없어?
가방을 안 주던데?
땡겨주고 하면 안 될까? 땡겨주고 하면 안 될까?
와, 이거 안 돼, 형, 좆됐다!
내려와, 내려와! 형, 그 손 얼었어? 내 사타구니에 손 넣어.
에이.
어때? 따뜻해?
주물주물.
영규 얼마나 커지나 볼까?
우리 왔어. 뭐 나왔어?
무적이 되고 싶나?
난 저를 해골로 만들어주십시오.
지금부터 우린 강령술을 할 겁니다.
이야 이야 뚫로 빠딴 이야 이야 아!
이야 이야 둘러 봤다.
뭐야?
와, 샌즈!
나 이제 배고픔이 안 달아. 나 밥이 필요 없어.
아, 그래?
개사기네 이거?
대신에 체력이 반 까여서 이제 배낭 못 들어.
에? 그럼 내가 가방 들게 일단.
나 이제 너 진짜 알고 통깡 골반 와라는데 내가 저걸 몰아받아줘야 돼.
난 이 맵이 제일 어렵던데. 자, 통깡 앉아봐.
앉았어.
와, 너 속까지 다 보여.
그러겠지. 여기 좀 뜨거워.
뭐야! 뭐야! 우유 컨트롤!
누가 나 밀었는데?
아니, 나 떨어졌어 갑자기. 여까요? 뭐?
영규야 이거 에너지 드링크를 내가 깠거든? 불에서 까면 터진대.
아, 리얼?
잠깐만.
여기 좀 뜨거워.
내가 좀 잘하는 듯하다.
내 피가 좀 단단해지고 있어.
야야야!
아니, 나 떨어졌어 갑자기.
뭐 이무지도 죽었네?
헬마셔서 옆으로 나 터졌어! 날아갔어!
나도 거기 날아갔어.
좆까 게임이네 이거.
여기 빨리 가야 된다. 근데 많이 들었다 이거.
나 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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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닥기 다닥기. 아우,
일단 발 시켜, 발 시켜. 아, 나 해골이라!
맛있어졌어.
야, 나 해골이라 바람이 안 불어져!
이 새끼 바람 부니까 피리 소리 난다.
야, 델로 야심? 이거 먹을만하지 않냐?
쫄?
뭐, 이 새끼야?
씨발!
야, 한 명은 위에 있었어야지.
어? 아니 다시 가면 되지 여기로.
그게 되나?
되지. 봐봐. 보자네.
그러네. 바로 여기.
이건 두 사람을 기린 나무야.
아무탈.
여기에 역가의 털과 무지의 머리카락을 심으면 살아난다는 이야기가 있다.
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.
난 그 이야기를 아주 좋아한다. 아, 해골이네.
야.
와, 센즈! 병신 게임 안 할란다 이제. 바로 삭제한다 이제.
<laughs>
내가 방 팠어.
버섯 까면 안 되는데.
개빠른데.
아니야. 역가임 대바대 깔아야 돼. 우리 노가리 좀 해야 돼.
뭐야, 칼바람 3대3 미드 아니었어?
뭐 칼바람이야?
있다. 응.
난 죽을게.
잘 가라. 아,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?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?
무서워, 통깡아 무서워 무서워.
야, 비명 야무지다.
내가 에버그레이스
검을 뽑아라만 나오면.
톡톡톡톡.
야, 저 갔는데.
넘겨. 아!
통깡아 살려줄게!
오?
<laughs> 예술사네.
패션 작세마 모시빠이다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뭔 소린데?
지나갑니다. 예.
레킹볼이다, 레킹볼이다,
뭐야 저거?
예.
레킹볼이다.
어라?
야.
어!
아.
아니.
그러고 보니까 역가형은 여기서도 고양이였네.
RP 시켜야지.
RPG지.
아, 똑같아?
어? 상대편에 있는 물몬분 무조건 도망가세요. 저 끝까지 따라가요.
조졌다.
당신인가요? 전방에 러끼 발견!
아, 침묵 걸어놨다, 이. 아하, 될 것 같아, 김럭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말이.
오케이 말해!
아이고.
야, 다음 거 플레 증강이다.
독강아, 나 이제 주체가 안 돼.
살긴 거.
하야!
에.
건무대!
뭐야?
하!
역걸, 역걸.
역가형!
님.
<laughs>
뭐야, 왜 건물 같은 딴 데 있어? 공 없음.
안녕하세요.
암베사 궁쿨타임 34초 남음.
어? 이무지 정신 나감.
응, 건무. 이 새끼 잡으러 갈 거임.
일로 오셈.
이 새끼 잡으러 갈 거임.
문자 뒤로, 뒤로, 뒤로. 문지야 뒤로. 아, 안녕히 계세요.
김럭키 와서 머리를 대라. 그냥 먹혀라.
빨리 죽자.
아큐.
나 미친놈이다. 포기 안 한다.
어쩔 건데.
직쇼!
강심 떠도.
아니 미친놈이네. 강심각이야.
안 돼, 역가!
일로와 일로와. 넌 뭐야?
나 건무다!
나도 건무다.
미친놈들아.
넌 뭐야?
검은 싸움 그만해!
죽인다 죽인다 죽인다. 와, 좀 치나 개새끼야.
마, 니 좀 치나?
마 좀 하나.
반말하지 마라. 변명하지 마라.
칼이 총을 이길 것 같나?
튕기면 된다. 마 개새끼야 개새끼야.
마, 맞을 것 같나?
아 미안하다. 촉 세다.
아, 스카비.
와라.
와라 남자다.
야, 잘 있어라.
<laughs>
오, 잘했다.
와, 이 새끼 이걸 사? 어, 그렇지.
마 상남자.
화이트 블로우!
나니?
뭐야?
역시 화이트 블록 약한 건가? 에, 화이트 블록!
역시 중장인가. 아, 노틸러스 덤벼라. 노틸러스 1대1 맞다이 까자.
니 좀 쉬나?
니 좀 치라, 개새끼야.
왜? 덤비라.
어, 여자 니 입맛 먹어 이거.
천사.
야, 이 개새끼야. 아, 이 새끼 템 이상하다. 아, 잠깐만, 이상하다 이거.
화이트!
야, 개새끼.
존나 약해!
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야, 니 좀 쉬나? 깝치나?
이 새끼. 아.
깝치나?
아, 너 지금 친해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
파이어!
이 피해, 피해.
하하, 멍청한 화이트 블로우!
응, 아니야. 아, 누가 공해야 돼?
탈출!
강력한 화이트 블로우!
와, 씨.
아!
뭐라 화이트 블로우! 아, 왜 화이트 블로우 계약해? 야, 챔피언 좋은 거.
재밌는 거.
와!
아.
델로 형, 지져봐.
미쳤다.
이제부터는 나 발가락으로만 게임할게. 딸깍 딸깍
아, 뭔가 먹고 싶다.
식당이 귀여워.
딸깍 딸깍
이보이.
아,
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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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잼.
아야.
딸깍 딸깍.
와, 미친!
아.
내 미쳤다!
예!
아, 덤벼라, 람머스!
아.
아, 덤벼라 사이온.
<laughs>
어이, 신들아, 1대1을 신청한다!
아구나.
없어, 나 수락할걸.
어, 미안해.
왜 나오질 않고 수락한 건데.
왜 도망가면 1대1 하죠, 손이! 손이판!
사이온님, 이 자식이 겁쟁입니다. 죽여주십시오.
내가 이긴 거다, 김여까! 내가 이긴 거다!
<laughs>
어이, 신들아, 1대1 신청한다.
이 새끼.
무시야, 너무 졸렬하다는 생각은 안 드니?
어쩔 TV 이기면 그만이다.
뭐 맞긴 하지.
와!
야, 죽기 전에!
어이, 신들아.
덤벼라 이즈리얼 1대1 신청한다!
웅성웅성.
웅성웅성웅성.
안 돼!
오.
<laughs> 진짜 개추하네.
오케이, 함.
싸움을 신청하지? 일로 와봐라!
나 간다.
그래, 간다 이거지!
이건 약속이랑 다르잖아요!
신드라가 이겼다.
게임이 이제 주체가 안 되지 않니? 자, 들어오세요. 막판 갑시다, 막판.
조건.
이 새끼가!
새끼가!
죽어라!
어, 예?
죽여라.
<laughs> 미친놈아.
가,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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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알았어, 알았어.
파이어!
잘 가.
우와! 미친놈아.
야, 쟤 너 죽이러 간다. 야, 밤이다, 밤이다! 밤이다, 밤이다! 밤이다! 막다!
개자식아!
맛있다. 야, 너 요리 잘하네. 어, 잠깐. 그 선생님, 아유, 아유.
사거리가 1000이 넘었는데?
이상, 이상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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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함.
쟤 왜 저거 지는데 쟤?
존만 깨.
뭐야, 어떻게 이겨?
아, 끝났네.
오늘 합방 재밌었어요.
고생했어.
오케이.